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에이치피의 간판 노트북이죠. HP 이천이십사 자비스 AI 노트북 십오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치피가 세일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에이치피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즉시 할인 사만 원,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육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카드 즉시 할인 오만 원까지 적용하면 무려 칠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구십구만 구천 원짜리 HP 이천이십사 자비스 AI 노트북을 칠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이십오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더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노트북 할인 정보를 체크하여 업데이트 중이니 구독 버튼 누르시고 가장 빨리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HP 이천이십사 자비스 AI 노트북은 어떤 제품일까요? AI 기술로 더 똑똑해진 노트북 HP 이천이십사 자비스는 빠른 작업 처리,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 그리고 생생한 화면 품질까지 AI 노트북을 고민 중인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인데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여러분도 자비스 AI 노트북이 왜 요즘 주목받고 있는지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AI 처리 능력. 이 노트북은 AI 전용 로컬 엔진 엔피유를 탑재하고 있어서 더 똑똑하게 작업을 최적화해줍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문서 작업 중이면 프로세서가 그쪽에 더 많은 자원을 집중하고 영상 편집이나 게임을 할 땐 그래픽 쪽으로 힘을 쏟는 것이죠. 덕분에 작업 속도는 빨라지고 불필요한 자원 낭비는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게 클라우드에 의존하지 않고 노트북 안에서 바로 처리되기 때문에 더 빠르고 안전합니다. 두 번째, 프로세서와 그래픽 성능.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백이십오 에이치 프로세서 장착으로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여기에 더해 인텔 아크 그래픽 덕분에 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작업, 고사양 게임도 거뜬하게 처리합니다. 이 노트북은 머리가 좋은 비서처럼 무거운 작업도 가볍게 처리할 수 있는 진짜 똑똑한 친구예요. 세 번째, 오래 쓰는 스마트 배터리. 여러분, 배터리 금방 닳아서 불편했던 적 있으시죠? HP 자비스 AI 노트북은 에이아이가 배터리를 똑똑하게 관리해서 불필요한 작업을 자동으로 줄이고 전력을 아껴줘요. 그래서 한번 충전하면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작업이 필요한 분들에게 딱이에요. 특히 출퇴근길에 노트북을 자주 쓰는 분들이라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이제 화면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노트북은 삼백 니트 밝기와 아이피에스 광시 야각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서 화면이 진짜 선명합니다. 야외에서도 잘 보이고 색감도 정확해서 영화 감상이나 사진 편집할 때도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마치 영화관에서 보는 것처럼 생생한 화면이 이 노트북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포트 구성을 볼게요. 이 노트북에는 유에스비 Type-C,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A 같은 포트들이 있어서 외장하드나 모니터 같은 추가 장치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걸 다 연결해도 여유가 있을 정도로 구성이 알차답니다. 이렇게 HP 자비스 에이아이 노트북은 에이아이 기술로 똑똑하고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배터리와 화면 품질까지 알차게 챙긴 노트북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노트북 자비스 에이아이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